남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라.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은 남들 얘기를 잘 들어준다. 그러니까 니한테 해주는 피드백 활용을 잘해야 되는 기라. 당연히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다 들어줄 필요는 없지. 뭐 술 주정뱅이나 개망나니 같은 놈들 개소리는 그냥 무시하면 되고, 네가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나 신뢰하는 사람이나 리스펙하는 사람들한테는 많이 받아야지. 그리고 항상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항상 피드백 받을 준비를 해놔야 된다. 당연히 듣기 싫은 얘기도 있지만 열린 마음으로 마음의 문을 열고 귀를 열어가 수정할 거 수정하고 동기부여로도 삼아서 목표도 세우고 차근차근 바꿔나가야지 네가 발전하고 업그레이드 되지. 뭐 좀 기분 나쁘다고 얼굴 꿍해 있으면 사람들이 다음부터는 얘기 안 해준디. 지 잘난 맛에 살고 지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지 주변에 예스맨들만 있으면 사람이 발전이 없다. 우물 안에 갇힌다. 그러니까 항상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주위의 피드백 활용을 잘하자. 알겠지?